공놀이 해달라고 아침부터 엉아를 조르고 있네요. 제리군 안녕.
아, 잠깐만. 형도 잠깐 정신 좀 차리고.
형아는 지금 커피 한 잔을 마시려고 하는데 난립니다. 곰이 형아 앉아봐요. 곰이. 뒷모습 말고 앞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곰이가 털이 많이 자랐습니다. 앞모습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선생님, 뒷모습 말고 앞모습이요. 뒷모습은 지금 뒷모습부터 판단하면 그러니까 머리가 많이 길어서. 찌리 할 말 있어요? <laughs> 찌리군.
좀 하품이 나왔어요.
아, 그런 거죠? 할 말 있는 거 아니죠? 다시 곰이 좀 찍을게요.
예.
뒷모습도 약간 단발머리 소녀처럼 되었어요. 단발머리 소녀가 되었고 앞머리도 삐죽삐죽. 곰이는 근데 생머리여가지고 조금만 기르면은 가르마가 타져요. 근데 원래 말티즈들이 가르마가 타지긴 하는데 약간 털, 몸털도 많이. 선생님 앞모습 좀 볼까요? 어, 내가 한번 봅시다. 끼끼미군.
옳지.
네, 다시 뒷모습. 응, 뒷모습. <laughs> 어, 보여주나요?
옳지. 옳지.
네, 다시 뒷모습.
네.
<laughs>
왜 그러지?
앞모습 좀 보여줘. 곰이 앉아. 옳지.
옳지. 아고 예쁘네.
봐봐. 지금 보면 머리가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 아이, 따라오지 마. <laughs> 곰이야. 떡 붙어있네. 어디 보자. 지금 얼굴이 뭐 이런 또 귀여워하시는 분 많잖아요. 이렇게 복슬복슬해졌을 때.
맞아요.
저희도 좀 귀여워서 웃었는데 또 썼었는데 자꾸 여기 곰이 그러고 터, 코털이 삐죽삐죽하게 자라요. 그 자꾸 눈을 가려가지고 보면은 털부숭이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알겠어요. 되게 비싸게 구시네. 그거 참. 가봐. 아이고 예뻐. 앞머리도 길렀고 얼굴 지금 빵 모양이야. 호빵 같아요. <laughs> 호떡 같아요, 선생님. 애 장난치는 거 아니야. 할 말 있다고요? 지금 약간 찹쌀떡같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팬들이 뭐 서머컷도 해보라고 하고 자료화면.
그리고 또 항상 해왔던 베이비 컷 자료화면 이렇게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지 우리 데이피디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laughs> 지금은 좀 베이비 컷에서 많이 자라서 호박머리가 되었습니다. 만두머리가 되었죠. 오늘 헤어스타일 변신하러 가봅시다. 떨리나요?
어디에 있나 곰제리. 가르마가 없어지잖아요. 가르마가 없어지잖아요. 어? 곰곰이 없는데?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근데 잘 잘라졌다. 우리가 원하던 그 모양 아닌가?
아.
영혼이 없으신데요?
<laughs> 귀엽네.
어, 귀여워 깨깨미.
자, 주사 맞아 이제.
아, 아프겠다. 아파요, 오늘 맞을 주사요?
네, 아파요.
진짜요?
네.
설사할 수도 있나?
그 정도는 안 할 거고요. 맞을 때 조금 아파할 것 같아요. 뭐 고민은 늘 잘 맞아서.
아니 제리 너가 맞는 것도 아닌데 너가 왜 깽깽거려?
제리야, 너가 맞는 게 엄청
주사는 곰이가 맞았는데.
제리,
큰일 났다 이제.
제리 엉덩이 맞을 거야?
확실히 주사 맞는 게 확실하다.
가만히 있어 제리.
응? 막상 맞을 땐 조용하네.
아우,
아니, 안 했는데. 아니, 안 했는데. 안 했는데.
가자, 제리 수고했다.
어, 맞았다, 아, 오늘 맞은 주사는 뭔가요?
오늘 맞은 거는 종합 백신하고 코로나 장염이고요. 일 년에 한 번씩 맞는 거여서 내년에 요맘때 다시 맞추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건 항상 맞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일 년에 한 번씩이요.
곰곰이의 머리 스타일입니다. 귀를 짧게 잘랐고요. 항상 갈라지는 윗머리는 핀으로 고정을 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은 동그라미로 최대한 맞춰서 해보았습니다. 발은 닭발, 곰곰이의 트레이드마크. 어디 봐봐요, 곰이. 귀여워진 모습인가요? 제리야, 제리야. 우리 제리군도 봅시다. 제리군은 항상 똑같은 머리 모양인데 제리도 보여주세요.
네. 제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리는 완전 동그랗게, 더 이상 동그라미일 수 없을 만큼 동그랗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리, 어머, 제리.
어우, 왜 그래?
못 살아 내가. 곰이 올라와. 자, 서로 귀여워진 모습 한껏 자랑해보시고 예뻐진 모습으로 또 예쁜 영상 많이 찍어보십시다. 아유, 바이바이.